노려볼 거예요. 이번에는 돈을 버는 게 아닌 솔킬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한 오 초, 나, 사 초, 삼 초 이 정도 남았을 때 들어가시면은 딱 이렇게 깔 수 있거든요. 이렇게 깔아주시고 그때는 여기 박아주시면서
죽음 그 안에서
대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여기는 이제 시간 다 되고 가도 돼요. 거의 다 됐을 때 들어가서 깔아주시고 뒤로 돌아가서
한 남자만 살아나가는 것은 저렇게 쉽게 부서진
이 폭약이 나와요. 그러면 이거를 터트려 줍니다. 그리고 이, 이제 딱 이십팔 초에 등장을 해요. 평 더블유. 집에 갔다가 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포션을 안 샀으면은 포션이 나왔겠네요. 포션을 안